안녕하세요. 빽담화TV의 백성호입니다. 주식 투자도 그렇고 ETF 투자 마찬가지지만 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 핵심 키가 하나 있거든요. 그게 뭘까요? 많은 분들이 종목 선택, 매매 타이밍 이 두 가지를 아마 생각을 하실 거예요. 좋은 종목을 사야 되고 또 쌀 때 사야 되고 비쌀 때 팔아야 되고 결국에는 이게 투자 성공의 핵심 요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물론 틀린 말은 아닌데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이 자산 배분과 rebalancing이에요. 이거는 그냥 제가 하는 소리가 아니고 전설적인 투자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주장을 해왔고 또 그들만의 주장도 아니고 또 과거 데이터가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러면 왜 이 자산 배분과 rebalancing이 이 주식 투자 시장에서 왜 그 정도까지 중요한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자산 배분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산 배분은 뭐 안전자산, 투자자산 나눈다 뭐 이 개념은 너무나 이제 넓은 개념이고 좀 디테일하게 보면은 1차 자산 배분이 있어요. 사실 1차 전에 0차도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설명드리고, 1차 자산 배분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투자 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어떻게 내가 이 밸런스를 나눌 것인가, 이게 이제 첫 번째 자산 배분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각각 배분한 투자 자산이 있고 안전자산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 투자 자산이 있다. 그럼 이 투자 자산을 또 어떻게 배분을 할 것인가, 뭐 S&P, 나스닥, 배당주, 국내 주식, 신흥국 뭐 이런 식으로 또 배분을 나눠야 돼요. 안전자산도 마찬가지죠. 내가 국채할 거냐, 회사채, 해외채권, 예금, CMA 이런 것들을 적절히 나눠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두 번째 자산 배분은 조금 더 디테일한 이제 분산 투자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또 어떤 분들 보면은 자산 배분 어떻게 해놓냐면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이렇게 한 5개, 10가지 종목 딱 나눠놓고 나는 자산 배분, 분산 투자 잘했다라고 하시거든요. 그거는 이제 분산 투자라고 보기가 어렵죠. 왜냐면 이제 분산 투자라고 하는 거는 서로 이제 상관계수가 좀 달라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상관계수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움직인다란 말이죠. 움직임이 이제 서로 똑같다라는 거죠. 근데 한 가지 예를 들면은 그냥 배당주와 성장주가 있다. 이제 우상향하는 건 비슷하겠지만 속도가 좀 다르고 시장이 약세장으로 들어왔을 때 방어력이 좀 다르겠죠. 그러니까 적어도 이 정도까지는 자산 배분이 돼야 실질적으로 분산 투자 효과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2차 자산 배분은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한 자산 배분의 분산 투자의 개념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자산 배분만 해서 끝나면은 또 이게 말짱 도루묵이에요. rebalancing을 잘 하셔야 됩니다. rebalancing이 뭐냐? 내가 처음에 이 투자 자산과 안전자산을 70대 30으로 나눠놨다라면은 이게 자산 가격의 변동에 따라서 이 비율은 달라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주가가 상승을 했다. 그럼 당연히 투자 자산의 비중이 올라갈 것이고 안전자산의 비중은 낮아지겠죠. 그럼 이때 rebalancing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투자자산은 내가 원래 기준치가 70%였는데 80%까지 늘어났으니까 10%를 걷어내야죠. 팔아야 됩니다. 그럼 판 돈으로 안전자산을 사서 20%까지 낮아졌던 비중을 다시 30%로 이제 끌어올려야죠. 이게 이제 rebalancing이에요. 이거를 끊임없이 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은 실제로 차이가 있습니다. 실증 데이터를 한번 좀 보면 극단적으로 정말 단편적인 단촐한 이제 예시 중에 하나인데, 만약에 자산 가격이 1,000원에서 1,081원으로 81원, 그러니까 8% 상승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중간에 이제 rebalancing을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느냐? 자산 가치가 30% 올라갔을 때, 그러면은 나는 처음에 5대 5로 해놨지만 투자 자산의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 비중이 55대 45로 이제 바뀌죠. 안전자산의 수익률은 그냥 3%로 가정을 했고 한 2년 지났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내 자산의 총량은 1,180원으로 약 18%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이제 rebalancing을 진행을 합니다. rebalancing은 이제 개개인마다 뭐 언제 해야 될지 그런 기준은 다르겠지만, 일단은 여기서는 자산의 격차가 10% 벌어졌을 때 rebalancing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다시 이렇게 5대5로 맞춰요. 그러려면은 투자 자산 팔고 안전자산을 좀 더 사야겠죠. 그런데 자산의 가치가 또다시 30%가 올랐어요. 그러면은 767원이 되고 625원이 될 거고요. 다시 총 자산은 1392원이 됩니다. 39%가 올랐죠. 다시 리밸런싱 진행하고요. 그런데 주가가 20% 급락을 하게 됩니다. 투자자산이 696에서 556원으로 내려가고 안전자산은 이자만큼 꾸준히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때는 반대로 소위 이제 물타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앞에서는 이제 소위 차익 실현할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안전자산이 높아졌을 때는 투자자산을 더 살 수 있는 이제 물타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자산을 팔고 투자자산을 더 삽니다. 그런데 또 자산가치가 20% 폭락을 했어요. 그래서 1,081원이 됩니다. 그랬을 때 최종 결과값은 투자자산이 508원, 안전자산이 655원, 총 수익률은 16%죠. 자, 이렇게 자산 배분을 했을 뿐인데 시장 수익률보다 2배 성과를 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물론 이게 굉장히 단편적인 시나리오 하에서 계산을 한번 해본 거지만 어찌됐든 시장의 움직임이 올랐다가 출렁였을 때 오히려 시장은 거의 움직임이 높지 않았지만 내 자산은 적어도 시장 수익률보다 훨씬 더 좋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만약에 이 똑같은 상황에 rebalancing을 하지 않았으면은 또 그 결과는 어떨까? 자, 이렇게 그냥 5대5 배치해 놓고 쭉 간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중간에 rebalancing을 한 번도 하지 않으면은 내 자산은 1,066원이 돼요. 시장 수익률보다도 더 낮은 거죠. 6.6% 성과를 얻는 데 그쳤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저절로 자산 배분과 rebalancing을 통해서 적절한 시점에 차익 실현을 하고 적절한 시점에 저가 매수를 한 차이가 이렇게 수익률로 보면은 어마어마한 차이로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순수익률로만 따지면은 최종 결과값이 2배 이상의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 자산 배분과 rebalancing을 굉장히 기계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 기계적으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주식시장을 최소한 1, 2년 이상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이 심리 상태를 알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쭉 오르면요, 욕심이 생겨요. 이때 좀 차익 실현을 하거나 탈출을 해야 되는데 어렵죠. 왜냐하면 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내려가요. 그러면 이때 공포가 생기죠. 더 내려갈 것 같은 공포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이때 더 매수를 해야 되거든요. 매수 못 합니다. 저번에 우리나라 주가 10% 빠졌을 때 과감하게 매수하신 분들 과연 몇 명이나 계실까요? 전 별로 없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다시 이때 못 사니까 또 쭉쭉 올라가요. 어느 시점 정도 올라가게 되면은 오히려 공포가 생겨요. 왜냐면은 아, 또 내려가지 않을까? 그러면 내가 저번에 요 시점에서 못 팔았으니까 요때는 이제 좀 팔아야겠다. 또 다 팔고 주식시장에서 또 빠져버려요. 그러면 이게 또 황당하게 또 올라가죠. 그럼 이때는 반대로 또 욕심이 생겨요. 올라가네? 이제는 또 안심하고 사도 되겠구나. 더 사. 근데 또 떨어져. 근데 이때 또 못 사면 또 올라. 또 욕심 생겨. 이게 계속 반복이 되죠. 그러니까는 주식시장에서 장기 투자로 버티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시각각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내 심리 상태가 변하게 되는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하냐면은 내가 공포에 산단 말이죠. 우리가 어떻게 배워요? 공포에 살고 환희에 팔자라고 배우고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공포가 한번 왔는데 사. 근데 더 떨어져. 지하 1층이 아니었네. 지하 2층, 3층 또 있네. 그러면은 다음에 지하 1층에 왔을 때 못 사요. 더 기다리게 되죠. 이게 분명히 더 밑에 더 있을 거야. 그럼 그러다가 또 타이밍 놓치고 또 올라가는 경험을 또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주가가 이렇게 쭉 좋아요. 근데 안 팔았더니 내가 장기 투자하려고 마음먹었으니까 안 팔잖아요. 근데 주가가 쭉 미끄러져서 다시 제자리로 와. 그러면 이 투자자는 어떤 생각을 하게 돼요? 다음에 이 정도가 오면은 난 이때는 한번 좀 팔아야겠다. 그래서 실제로 그때가 오면 팔아. 근데 팔았더니 또 주가 올라가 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시장에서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 주식시장에서 소위 말하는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파는, 그래서 장기 투자를 꾸준히 지속하는 이거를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분들이 저는 거의 없다라고 봐요. 이게 사람을 진짜 미치게 합니다. 주식시장이. 꾸준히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하면 괜찮아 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사실은 길게 보면은 쉽지만은 않은 일인 게, 처음에 3년 5년 적립을 했을 때는 괜찮아요. 중간에 어떠한 일이 있건 뭐 서킷 브레이크가 걸리건 뭐 사이드카가 울리던 크게 염려하지 않아. 왜냐하면은 그때는 이 원금의 사이즈가 크지 않거든요. 근데 이 적립도 10년 넘게 하다 보면은 이 사이즈가 커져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가가 이렇게 한번 출렁하면은 내 자산이 이제 1000단위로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투자를 시작했을 때 생각을 했던 나는 무조건 이 시장에서 버틸 수 있을 거야. 나는 공포에 살 거고 환희에는 팔 거고 이런 것들을 지킬 수 있을 거야. 이게 다 깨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래도 조금 더 기계적으로 할 수 있게끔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게 바로 자산 배분과 rebalancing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투자를 하면서 뭔가 타이밍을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내가 주가가 올라서 투자 자산의 비중이 높아졌으면 기계적으로 이렇게 싸게 올라갈 거잖아요. 그럼 좀 잘라내요. 그런 다음에 조금 이제 낮아진 거를 다시 올려놓고, 이런 것들을 기계적으로 하셔야 그나마 이 시장에서 수익이 났을 때 자동적으로 좀 챙길 수가 있고, 시장이 공포가 생기면서 기회가 왔을 때 억지로 더 살 수 있게 되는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워렌 버핏 같은 정말 전설적인 투자자들도 그냥 자산 배분 때문에 보유하고 있던 주식을 일부는 계속 팔고 또 사고 하잖아요. 그게 다 어떻게 보면 이유가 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영원한 상승이 없고 영원한 하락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자산 배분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크게 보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나의 투자 성향과 투자 경험에 따라서 이 비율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좀 공격적이신 분들은 8대2, 7대3 정도까지도 올라갈 거고, 10대 0, 이건 자산 배분이 아니에요. 그냥 도박이지. 또 투자 경험에 따라서 내가 처음에 5대5로 시작을 했다가 이 정도 출렁임은 내가 버틸 수 있구나. 그럼 투자 자산 좀 더 올리는 거고, 반대로 나는 이 변동성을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면 이제 좀 반대로 안전자산 비중을 올리면 되는 거죠. 그리고 투자 기간도 중요한 요소죠. 그래서 5년, 10년 이상 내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자금이라면은 투자 자산의 비중을 조금 더 올려도 될 것이고, 반대로 투자 기간이 좀 짧다라면은 안전자산의 비중을 높여야 될 거고요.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유동성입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어떤 인출에 대한 가능성이 있느냐, 그런 성격의 돈이냐. 사실은 중간에 인출해야 되는 돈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거나 하는 게 좋지는 않지만, 뭐 기간이 3년, 5년 좀 애매한 기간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돈들이면은 유동성도 함께 고려를 해야 되겠죠. 내가 예를 들어서 5년 뒤에 차를 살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투자를 해 나가는데 차가 갑자기 3년 만에 퍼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가능성에 좀 대비를 해서 이 자산 배분의 세팅 값을 해 놓으셔야 된다. 네, 오늘은 이렇게 자산 배분과 rebalanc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예전에는 사실 뭐 자산 배분이 그렇게 중요한가? 그냥 존버하면 되는 거 아닌가? 계속 주식 사면 되잖아요. 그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결국엔 승자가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지만, 저도 이제 점점 현실에서 느끼는 건 뭐냐면, 이게 주식시장이 좋으면은 따라가게 돼요. 더 사게 되고.
이게 딱 컨트롤 해야지 마음 먹고 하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 지지난주에 이렇게 폭락장이 왔을 때 과감하게 이제 사야 되거든요. 그 돈이 없어. 그게 부족해져요. 현금 자산이. 왜냐면은 앞에 다 써버렸거든. 그러니까 이러한 함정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또 어떻게 돼요? 또 예금에 손을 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예금 지금 중간에 깨면 이자 못 받잖아요. 물론 또 사람 생각이 예금 이자 3% 받으려고 6개월을 기다리느니 차라리 지금 물타기 하기 위해서 빼야 되는 게 맞지 않나. 근데 이렇게 계속 원칙이 깨지는 게 안 좋다라는 거죠. 아무튼 이 시장에서 정말 성공하고 싶다라면은 나의 어떤 심리와 생각이 최대한 들어가지 않게끔 시스템화 해 놓으셔야 돼요. 기계적으로. 그게 자산 배분이고 rebalancing입니다. 중간에 내가 투자 성향이 좀 공격적으로 경험치가 쌓이면서 공격적으로 바뀌어서 이 비중을 조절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꼭 지켜야 되는 거는 내가 세팅을 해놨으면은 rebalancing이라는 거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